부산에서 미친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부산항 북항 재개발 지역에 분양한 생활형 숙박시설 롯데캐슬 드메르가 평균 경쟁률 삼백오십육 대 일을 찍었죠. 천이백이십일 가구 모집에 사십삼만 명이 몰렸습니다. 총 네 개 군의 중복 청약이 가능했다 쳐도 무시무시한 경쟁률이네요. 롯데캐슬 드메르의 미친 경쟁률은 규제 반사이익이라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아파트도 안되고 오피스텔도 안되니까 생활형 숙박시설 인기가 폭발했다는 거죠. 실제로 전국에서 꾼이란 꾼은 다 몰렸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생활형 숙박시설로 준비했습니다. 그것도 수도권입니다. 오늘 들여다볼 단지는 시화MTV 거북섬에 공급되는 웨이브엠입니다. 웨이브엠은 시화MTV 거북섬 상업용지 이 다시 일 블럭과 삼 블럭에 조성되는 생활형 숙박시설입니다. 둘 다 지상 최고 십오 층 규모고요. 각각 웨이브M 웨스트와 웨이브M 이스트로 이름 붙여졌습니다. 연면적은 삼 블럭이 사만 오천 제곱미터 정도로 이만 이천 제곱미터인 이 다시 일 블럭보다 규모가 좀 큽니다. 이스트는 이백칠십팔 실, 웨스트는 백육십이 실로 총 사백사십 실의 생활형 숙박시설이 공급됩니다. 실질적으로는 리조트에 가까운 시설이다 보니 구성도 빵빵합니다. 이스트에는 스카이브릿지에 인피니티 풀을 넣어서 스카이 인피니티 풀을 만들었고요. 칠 층에는 객실 수영장을 만들어서 일행 단위로 즐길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외에도 피트니스 센터, 스크린 골프장, 시네마룸, 사우나 시설, 키즈파크 같은 부대 시설도 들어갑니다. 웨스트도 빠지지 않습니다. 서해 바다를 향해 있는 인피니티 풀이랑 피트니스 시설이 들어서는 한편 야외에 수변 루프탑이 조성되죠. 이스트나 웨스트나 전체적으로 조망을 적극적으로 활용한 구성인데 그럴 법도 합니다. 거북섬 남쪽 수변 공간을 차지하고 있어서 시화호가 한눈에 들어오는 위치거든요. 조망 하나로도 일품인 입지입니다. 분양가도 합리적입니다. 워낙 설계가 다양하고 분양가 테이블도 제각각인 생활숙박시설 특성상 단순 비교는 어렵겠지만 확실히 시흥 웨이브파크 푸르지오 시티에 비해 같은 가격으로 더 넓은 공간을 누릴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일단 웨이브M 소형 주력인 전용 삼십사 제곱미터는 삼억 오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 수준의 분양가가 책정되었는데요. 시흥 웨이브파크 푸르지오 시티는 전용 이십구 제곱미터가 삼억 육천만 원에서 구천만 원으로 공급되었습니다. 비슷한 가격에 더 넓은 면적이 제공되는 거죠. 큰 타입일수록 이 격차는 심한데요. 시흥 웨이브파크 푸르지오 시티는 전용 사십팔 제곱미터를 육억 칠천만 원에서 구천만 원 수준에 공급했는데 육억 구천만 원이면 웨이브M 이스트의 전용 육십구 제곱미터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 특히 웨이브M 이스트의 주력 타입으로 공급되는 전용 칠십칠 제곱미터는 칠억 원 후반에서 팔억 원 초반의 분양가가 책정되었습니다. 시흥 웨이브파크 푸르지오 시티에서도 전용 칠십사 제곱미터를 공급했지만 가격은 최소 구억 칠천만 원에서 최대 십억 이천만 원까지 나왔었죠. 시흥, 안산 쪽 시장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시화 엠티브이를 모르실 리 없겠죠. 시화호 일대 십 제곱킬로미터 면적의 지식기반산업 연구개발, 유통, 관광 복합단지를 조성하는 사업인데 그 중에서도 거북섬은 해양레저 관광 클러스터로 적극 개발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바로 지난해 시월에 오픈한 웨이브파크가 있는 곳이죠. 웨이브파크는 십육만 제곱미터 면적에 조성된 인공 서핑파크입니다.
일단 이만 오천 제곱미터 규모의 인공서핑장이 포함된 서프존이 개장했고요. 차차 어린이 놀이시설인 키즈풀이나 워터 액티비티 시설, 프리다이빙 시설 등 다양한 해양 레저 시설이 차차 들어서서 서핑 중심 워터파크로 조성되고 있습니다. 이 시설이 아시아 최초의 인공서핑장이자 세계 최대 시설이라고 하는데 수도권에 가깝기까지 해서 큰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덕분에 일대 개발도 신이 났죠. 서핑이라는 게 발목 찰랑이는 곳에서 물튀기기도 아니고 스키처럼 당일치기가 안 될 건 또 아닌데 대부분 일 박은 기본으로 생각하는 여가 활동이니까요. 매니아들은 한 달 살기 같은 장기 숙박도 심심찮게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장기 숙박에 특화된 생활형 숙박시설 사업이 맹렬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웨이브엠도 그중 하나입니다. 이외에도 거북섬 일대에는 해양 레저 관광도시다운 테마시설 사업이 동시다발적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먼저 국내 최초 최대 규모 관상어 테마파크몰인 아쿠아펫랜드가 이만 삼천 제곱미터 면적에 조성되고 있고요. 이천이십이 년 개관을 목표로 해양생태과학관도 건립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거북섬은 지난 이천십구 년에 해수부가 지정한 해양 레저관광 거점 조성사업 대상지이기도 하죠. 거북섬 약 천육백 제곱미터 면적의 부지에 해양 레저 복합 클럽하우스를 건립하는 사업입니다. 보트 팔십 척 규모의 계류장과 사십 척 규모 드라이스택, 수리소 등 마리나 기반 시설이 설치되고 교육장과 체험실, 계류시설 관리실 등이 들어섭니다. 여기에 일만 구천팔백여 제곱미터 면적의 민간자본 이천칠백억 원으로 진행되는 스트리트몰 사업지구에는 깊이 삼십삼 미터 규모의 스쿠버 다이빙 풀도 조성될 예정입니다. 여기에는 소규모 실내 인공서핑장과 해양 레저 복합 쇼핑몰이 함께 들어섭니다. 이런 맥락에서 보면 결국 수도권 접근성이 입지의 핵심이겠죠. 지금은 일단 지하철 사 호선 정왕역과 오이도역이 가까운 편이고 평택시흥 고속도로도 인접해 있습니다. 특히 교통호재가 풍부한데요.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 안산 인천 구간이 이천이십구 년 개통을 목표로 추진되고 있고 초지역에 연결되는 인천발 케이티엑스 사업도 한창입니다. 수도권은 물론이고 전국 단위 관광객 유입이 기대되는 대목입니다. 이제 순서상 청약 얘기를 해야 하는데요. 이 부분이 이번 이야기의 핵심이긴 한데 안타깝게도 할 얘기가 별로 없습니다. 생활형 숙박시설은 주택이 아니라서 관련 규제가 어느 것 하나 적용이 안 되거든요. 성인이라면 전국 어디서나 청약할 수 있고요. 청약통장도 필요 없습니다. 당연히 재당첨 제한 같은 것도 일체 없고요. 분양권 전매 제한도 아예 없습니다. 주택이 아니라서 종부세 합산 대상도 아니고 다주택자는 취득세, 양도세 중과 부담도 없죠. 그런데 구분 등기는 가능합니다. 법적으로 숙박시설인데 엄밀히 말해 숙박업 영업장이라서 주택보다는 상가랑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상가에도 있는 대출 규제조차 없습니다. 분양권도 계약하자마자 바로 거래가 되니까 시세차익 노린 수요층이 몰리는 것도 당연하죠. 근데 최근까지만 해도 전입신고가 된다고 주택이나 다름없다고 해서 분양을 많이 받으셨는데요. 이제는 주택으로 활용하기는 어려워질 전망입니다. 숙박업 신고도 반드시 해야 하고 주택 용도로 사용하면 전입신고를 기초로 이행강제금이 부과되는 내용의 건축법 시행령 개정안이 곧 시행될 예정입니다. 이걸로 끝나면 다행인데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게 문제이기도 합니다. 생활숙박시설로 워낙 시장에 말이 많다 보니 뒤이어 어떤 규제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규제 리스크가 있다는 점은 주지하셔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웨이브엠은 생활형 숙박시설의 본래 목적에 맞춰서 호텔로 운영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업계에선 운영의 수익률의 팔 할을 차지한다고 보는 만큼 전문가 집단이 운영할 계획이라 더 시장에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생활형 숙박시설 웨이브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결국 규제 방향은 생활숙박시설을 숙박시설답게 운영하도록 강제하는 형태로 진행될 텐데, 어떤 규제가 나오더라도 숙박시설로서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시화MTV 거북섬 입지가 눈에 띄는 단지네요. 완공되면 저도 한번 놀러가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